이창희 진주시장이 오늘 아침 MBC 경남과 신년대담에서 이제는 진주시대가 왔다고 말했습니다. 진주는 앞으로 교육문화 도시에서 산업도시로 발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예. 조금 전에
이창희 시장은 유등축제가 세계에 첫 수출되고 경남에서 유일한 농업박람회가 정착된 데 이어 경남도청 이청사가 진주로 이전하면 진주시대가
문화도시에서 버스 예. 예. 근데 지금 버스 회사에서 사람
시설은 어디에 좀 방점을 두고 계십니까?
도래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예, 도청 제이청사가 이제 올 좀 하반기에는 개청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바야흐로 이제 진주 시대가 도래했다. 서부 개척 시대가 왔다.
진주를 문화예술도시에서 산업도시로 탈바꿈시키겠다는 자신감도 드러냈습니다. 항공국가산단 유치에 이어 뿌리산단이 들어서고 상평공단 재생사업과 아파트형 공장이 계획대로 추진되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진주 혁신도시 산학연 클러스터 조성이 지지부진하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연구기관 정도만 입주할 수 있는 한계가 있다고 해명하는 한편 부지를 분할해 매각하면 어느 정도 해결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시의회와의 불통에 대해서는 일부 의원들이 사적인 감정으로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있어 답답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전체 의원이 그런 건 아닌데 몇몇 의원들은 사실 뭐 사적 감정 가지고 그런 식으로 시정 활동을 하는 것은 조금 고려해 줘야 되지 않겠느냐.
조금 불협화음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지적도 있습니다.
진주 대평 딸기 체험장 국비 확보 사업 예산도 시의회가 깎아버렸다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아파트형 공장, 그 막무가내로 반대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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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MBC 뉴스 이종승입니다.
예.